자, 완벽한 주요 치료비 농협손해보험도 10년 고지형이 나왔고 예외질환이 확대돼서 유리하다 이런 내용이고요. 자, 영업 전략은 특정 순환계 주요 치료비. 자, 요거는 유사한 회사가 DB손해보험입니다. DB손해보험이랑 비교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의 비슷해. 보장해주는 이거를 한마디로 쉽게 얘기해서 통합 순환계 주요 치료비. 순환계 주요 치료비를 한 번만 주는 게 아니라 나눠놨어요. 3, 5종, 4, 5종, 5종. 그래서 이거를 각각각 이렇게 주는 거예요. 질병 수술비가 상급종합 수술비랑 합쳐갖고 200만 원이에요. 질수는 100이고 상급종합 100이고 이런 거예요. 자, 다빈도 수술비에 대한 예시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엔데랑 수술비를 혼합해야 되겠죠. 자, 그다음에 보험료를 30% 할인받는데 10년 고지형, 건강고지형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상품 이름은 건강할 때 9플러스예요. 강력하다라고 인정합니다. 보험료 경쟁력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예외질환 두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입원 수술 있다 하더라도 포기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이거 수술 입원력 있어도 인수될 수 있어요. 자, 기간도 DB손해보험이랑 좀 비슷하게 만들다 보니까 최초 진단일로부터 10년이 아니고 30년을 보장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 이제 여러분 설계사 진짜 잘 만나셔야 돼요. 설계사가 만약에 상품에 숙지가 안 된 사람 만나시면 나는 그냥 보험으로 그냥 대충 가입해서 손해볼게라고 스스로 인정하는 꼴이에요. 설계사가 정말 상품 많이 알고 정말 설계 잘하는 사람으로 담당자 배정 받으시는 거 복이에요. 이게 혈관이야, 혈관. 각종 우리 몸 안에 있는 모든 혈관. 그럼 모든 혈관에 피가 돌아야 되는데 뇌랑 심장만 보는 게 아니라 그냥 모든 혈관. 그럼 모든 혈관에 피가 안 돌면 어떻게 되겠어요? 문제가 생기지. 그걸 치료한다는 거야. 모든 몸 안에 그냥 대동맥류든 뭐 동맥질환이든 식도정맥류든 처음 태어나갖고 처음 들어봤어. 뭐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 거를 팔아야 되는데 이거를 만약에 이상이 생겨서 수술을 하거나 이상이 생겨서 혈전 치료하거나 중환자실에 입원하면 주겠다는 얘기니까 사실 이거 여러분 되게 무서운 질병이거든요. 이거 되게 무서운 질병이에요. 이거 진짜 무시무시한 질병이야. 뭐 대동맥류, 뭐 문맥 혈전증 찾아봐요. 식도정맥류 이거 되게 중증이야. 완전 중증 말기 사람 죽을 수 있는. 근데 이걸 갖다가 만약에 중환자실에 입원을 하거나 당연히 필요하죠. 치료를 하거나 수술을 하거나. 아니 근데 인간적으로 상품이 너무 많으니까 설계사가 이거를 학습하는 것도 힘들어 죽겠고 학습해서 고객한테 설명해야 되는데 고객이 알아듣냐고요. 자, 보험료가 상급종합병원으로 하면 보험료가 저렴하대요. 그 다음에 농협도 호르몬 치료를 보장해준대요. 호르몬 치료 보장해주는 회사가 삼성생명이 있고 농협손보가 있고 그 다음 롯데가 있고 흥국화재가 있고 여러분들 다 기억하시죠? 농협손보도 있고 호르몬 치료한대요. 여기 보면 중입자 치료를 하니까 중입자 치료를 뭐 동네 의원에서 하겠어?
여러분들 3월 달에는 더 좋은 상품을 많이 찾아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빨리빨리 해드리도록 하고, 만약에 설계사님들이 보신다라고 하면은 반드시 지금 회원제를 하셔야 1년간 혼합설계를 배우는 교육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1년간 혼합설계를 배우면 보험에 눈이 떠져요. 혼합설계를 이렇게 하는 데가 저희 말고는 없습니다. 진심으로 하거든요, 보험을. 그리고 안 좋은 건 안 좋다, 좋으면 좋다, 모르면 모른다 얘기하고 팔거든요. 그러니까 보험은 진심으로 하면 오래 갑니다. 우리 오래 하자고. 우리 혼합설계 여러분 오래 하자고. 10년, 20년, 30년 하다 보면 알아줄 거예요. 우리 혼합설계 지금부터 오래오래 합시다.